한국의 여름 하면 뜨거운 햇살만큼이나 익숙한 것이 바로 장마입니다. 때로는 가뭄을 해소해주는 고마운 비지만 때로는 예기치 못한 불편함과 놀라움을 안겨주기도 하죠. 특히 한국의 비 오는 날 풍경 속에는 외국인들의 눈에는 무척이나 신기하고 특별하게 보이는 모습들이 숨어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무엇일까요? 함께 그 속으로 들어가 보시죠. 갑작스럽게 쏟아지는 비에 우산 없이 발이 묶여본 경험 누구나 있을 겁니다. 지하철역을 나서는데 혹은 버스에서 내렸는데 장대비가 쏟아진다면 주변에 우산을 살 곳도 마땅치 않을 때의 난감함이란 이루 말할 수 없죠. 잠시 비를 피해보지만 야속하게도 비는 그칠 줄 모르고 결국 비를 맞고 뛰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순간 한국에서는 마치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느껴지는 풍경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최근 한 외국인이 SNS에 올린 영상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한국인들은 물건을 잘 훔쳐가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라는 제목의 영상이었죠. 영상 속 외국인은 길을 걷다 상가 한편에 여러 개의 우산이 걸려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 앞에는 공용 우산입니다. 사용 후 돌려주세요 라는 안내 문구가 적혀 있었죠. 말 그대로 누구나 무료로 사용하고 제자리에 다시 가져다 놓으면 되는 공유 우산 시스템입니다. 영상을 올린 외국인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 말합니다. 대체 이게 가능한 일일까? 심지어 이 우산들은 이미 누군가 사용하고 반납된 것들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어. 그리고 이런 공간이 여기 하나가 아니네. 바로 앞에도 또 있어. 당신들 나라에서도 이게 가능해? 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죠. 이 영상을 본 다른 외국인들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그리스에서는 절대 불가능, 우리나라 사람들은 버스 정류장까지 부수는데 아마 우산을 훔치고 표지판에 욕설 낙서를 할걸. 한국은 정말 매력적이고 규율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 사는 곳 같아. 일본인인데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많은 사람들이 배워야 해. 등 놀라움과 감탄의 댓글이 이어졌죠. 좋아요 수만 개 이상을 기록한 이 영상은 한국의 공유 우산 문화가 얼마나 특별하고 또 세계적으로 보기 드문 신뢰의 시스템인지를 보여줍니다. 물론 과거 일본이나 중국에서도 비슷한 시도가 있었지만 회수율이 낮아 금방 사라졌던 사례를 생각하면 한국에서 이 시스템이 비록 완벽하진 않더라도 지속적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점은 분명 주목할 만합니다. 또 다른 외국인의 흥미로운 경험담도 있습니다. 한국에서 음식점을 운영하는 한 외국인이 한국은 정말 이상한 나라라며 자신의 경험을 공유했는데요. 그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참으로 신기할 따름입니다. 저는 한국에 온 지 9개월 정도 되었고 3개월 전부터 처남, 한국인의 도움을 받아 작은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어요. 한국 생활에 많은 도움을 받고 있죠. 그런데 식당을 운영하면서 아주 재미있고 놀랍고 멋진 경험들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한국은 매일같이 비가 내리는데 제가 놀란 점 중 하나는 한국인들은 비가 조금만 와도 우산을 쓴다는 거예요. 또 어떻게 그렇게 준비성이 철저한지 오후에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으면 거의 모든 사람이 아침부터 우산을 챙겨 나와요. 모두가 뉴스를 챙겨보는 것도 아닐 텐데 말이죠. 제 처남 말로는 자기 어머니는 비 오기 전에 항상 무릎이 쑤신다고 하는데 그럴 때 우산을 챙긴다고 하더라고요. 참 신기하죠? 며칠 전에는 갑자기 소나기가 내렸는데 손님들이 가방에서 하나둘 우산을 꺼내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습니다. 미리 대비하는 것도 신기하지만 늘 우산을 가지고 다닌다는 사실 자체가 놀라웠어요. 그런데 더 재미있는 건 아직까지 우비를 입은 사람을 거의 본 적이 없다는 겁니다. 한국인들은 우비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게 분명해요. 그리고 제 가게에는 손님들이 두고 간 우산이 점점 쌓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주인이 찾아가겠지 싶었는데 벌써 10개가 넘는 우산이 주인을 기다리고 있어요. 제 고향에서는 남의 우산을 슬쩍 가져가서 싸움이 나기도 하는데 여기서는 아직 그런 일을 겪어보지 못했습니다. 바로 어제는 며칠 전에 우산을 두고 갔다며 한 손님이 찾아왔어요. 사실 그가 정말 우산을 두고 갔는지 아니면 그냥 가져가려는 건지 알 수는 없었죠. 손님도 많았고 CCTV를 일일이 확인할 수도 없으니까요. 그래서 그냥 맞는 것 같으면 가져가시라고 했는데 그 손님은 여러 우산 중에 눈에 띄게 낡고 녹슨 우산 하나를 집어 들더라고요. 옆에 더 크고 새 것 같은 우산도 있었는데 말이죠. 그걸 보고 아, 정말 자기 우산이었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정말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저는 한국이 이렇게 비가 자주 오는 나라인 줄 몰랐어요. 오늘 아침에도 비가 안 와서 우산 없이 출근했죠. 퇴근길에 비가 조금씩 내리기 시작했지만 금방 그치겠지 싶어 그냥 빨리 가려고 우산을 사지 않았어요. 그런데 버스를 타고 가는 동안 빗줄기가 점점 굵어지는 겁니다. 불안해지기 시작했죠. 아니나 다를까 버스에서 내리니 비가 정말 세차게 쏟아지고 있었어요. 도로가 물에 잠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죠. 버스 정류장에서 10분 넘게 비를 피하며 기다렸지만 비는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가게에 두고 온 주인을 잃은 우산 중 하나라도 가져올 걸 하는 후회가 밀려왔습니다.
바로 그때 한 남성분이 다가와 제게 우산을 내밀며 필요하냐고 묻는 겁니다. 너무 필요한 상황이었기에 얼마냐고 물었더니 돈은 필요 없다며 그냥 쓰고 가라고 하더군요. 제가 그럼 당신은 우산이 없지 않느냐고 되물으니 그는 1분 전부터 지켜봤는데 우산이 없어 곤란해 보여서 그런다. 자신은 집이 가까워서 그냥 맞고 가도 괜찮다고 말했습니다. 솔직히 거절해야 맞을지도 모르지만 집까지는 거리가 꽤 있었기에 감사 인사를 드리고 우산을 받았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겪어보는 너무나 당황스럽고 또 지금 생각해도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자신의 우산을 기꺼이 다른 사람에게 내어주고 자신은 비를 맞고 갈 수 있는 이런 한국인 같은 사람이 과연 이 세상에 얼마나 더 있을까요? 글은 여기서 끝이 납니다. 외국인의 눈에 비친 한국의 비 오는 날 풍경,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양심과 배려. 어쩌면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해서 당연하게 여겨졌던 모습들이 누군가에게는 깊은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